여러분 안녕하세요. 실용적인 건강정보를 전해드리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. 오늘은 간단한 요리법만 전해드리는 건강 레시피 시간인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무말랭이 차입니다. 한국인 성인 네 명 중 한 명이 겪고 있는 변비는 이 겪어본 사람은 알게 되는 불편함 때문에 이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증상 중 하나인데요. 물론 변비에 좋은 음식들은 많지만 특히 오늘은 무말랭이를 활용해 드시면 이 변비를 빠르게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실제 오늘 만들어지는 무말랭이 차를 꾸준히 드시면서 이 적절한 운동과 함께 인스턴트 음식을 줄이신다면 이 즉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이 만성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만들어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먼저 필요한 재료는 무말랭이 삼십 그램과 물 이 리터를 준비하시면 되는데요. 특히 무말랭이는 그냥 사용해도 좋지만 이 팬에 오 분간 살짝 볶아서 사용하게 되면 이 칼슘과 식이섬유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더욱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반드시 팬에 살짝 볶아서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이제 냄비를 준비하시고 물 이 리터를 넣고 볶은 무말랭이 삼십 그램을 함께 넣어주면 되는데요. 특히 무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이렇게 말려서 팬에 살짝 볶아서 먹게 되면 이 칼슘과 식이섬유가 무려 열다섯 배 이상 증가하게 되고 이 철분은 무려 오십 배 이상 증가하게 되면서 이 장의 운동을 촉진하고 장내 유해물질의 배출을 도와 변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볶아서 차로 우려 마시게 되면 만성변비와 골다공증까지 한방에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끓이는 시간이 중요한데요. 너무 오래 끓이지 않고 중불에 딱 삼십 분만 끓여서 드시면 구수하고도 맛있는 무말랭이 차가 완성됩니다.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무말랭이 차는 장내의 이상 발효를 막아주고 혈액을 정화해서 이 골다공증과 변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. 실제로 동의보감에서도 이 무는 소화기관과 호흡기관에 아주 좋은 채소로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무말랭이에는 철분과 칼슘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애 운동과 대변 활동을 촉진해서 변비를 해소해주며 빈혈과 골다공증 그리고 항암 효과 역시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이 꾸준히 마시면 골다공증과 만성변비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. 혹시 해소되지 않는 만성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라면 매일 하루에 한 잔 식후에 마시면 좋은데요. 또한 무말랭이 차는 이 단순히 변비에만 좋은 음식이 아니라 이 기침과 가래를 없애주고 비염과 당뇨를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요. 오늘부터 꾸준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
오늘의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